자, 이번 시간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중에 에, 툴바에 있는 기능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백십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부분이 에프 삼 번 자금 관리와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계정 과목이 받을 어음이나 지급어음, 차입금인 경우에 에, 요것과 관련되는 부분들을 어, 자금 관리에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사 번 복사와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관련되는 어, 전표들을 체크를 하신 다음에 에, 복사 기능을 통해서 다음 달이나 이렇게 이제 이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동일한 전표다라고 했을 때 에, 삼월 삼십일일 날 기준으로 분개 포함하고 어, 뭡니까 그 분개 에, 적요 어, 부분을 변경 적요 복사 전표라고 제가 한번 변경해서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를 하게 되면 삼월 달로 해서 어, 입력되어 있는 부분들을 조회하게 되면 복사 전표라고 하는 부분들이 자동으로 복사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렇게 에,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복사라고 하는 부분 옆에 보시면 역삼각표가 붙어 있습니다. 자, 역삼각표를 한번 눌러 보시면 어, 이동과 관련되는 부분, 전자일괄 변경, 분개 일괄, 어, 유형 일괄, 품목 의제류 일괄이 있습니다. 전자일괄 변경이라고 하는 부분은 전자세금계산서냐 아니냐 하는 부분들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 세 가지 전표가 전자세금계산서였다면 역삼각표 눌러서 전자일괄 변경을 선택하게 되면 예라고 하게 되면 전자세금계산서 여로 자동으로 체크되는 부분이 있죠. 자, 이런 부분 기능이 있고요. 다시 또 역삼각표 눌러서 분개 일괄 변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분개 부분도 세 개를 체크를 한 다음에 분개 일괄 변경을 선택하게 되면 현금 외상 혼합 카드 추가 분개 없음 어, 여섯 개 있습니다. 분개 유형에 따라서 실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삼각표 눌러서 보면 어, <clears throat> 유형 일괄 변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유형 일괄 변경을 보면 분개할 내용, 지금 이제 전부 다 과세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 매출 중에 예를 들어서 어, 영세율로 어, 바꿔야 된다라고 하면 영세율 구분 어, 변경하겠다. 영세율 구분도 마찬가지로 내국 신용장과 관련되는 거다. 뭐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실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부 영세율로 해서 변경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요런 부분들은 일반적으로는 사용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오류가 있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다. 일괄적으로 수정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품목 일괄 변경도 있고요. 의재료 일괄 변경도 있습니다. 자, 의재료 일괄 변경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십일일 날 오십삼 번 면세로 야채, 에, 야채를 구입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백만 원만큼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의제 매입세액 재활용세액이라고 해서 어, 일괄 적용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환경등록에서 선택이 되어 있었죠. 예를 들어서 해당 사항 없음으로 일반적으로 입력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면 이 경우에 자, 이런 부분들을 자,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해서 역삼각표 눌러서 의재료 일괄 변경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이렇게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등록을 하게 되면 어, 분개가 바뀌신 걸 알 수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은 어, 다음 시간에 예, 설명드리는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어, 전자세금계산서를 일괄 내려받아서 업로드 시킨 다음에 변경할 때, 어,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검색과 관련되는 부분, 어, 거래처라든가 계정과목 코드라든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어, 검색을 할 수 있는 조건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 역삼각표 눌러보시면 중복 검색, 대차 차액 검색, 거래처명 검색, 메모 검색이라고 해서 요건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고요. 자, 에프 칠 번 복수거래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복수거래는 우리가 입력한 정보 중에 예를 들어서 일월 이십일일 날 영세율로 백만 원 입력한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제품, 제품 하나만 적혀져 있는 부분인데요. 이걸 복수거래로 입력을 한다라고 하면 자, 이렇게 됩니다. 제품 일 번 예를 들어서 칠십만 원, 그죠? 칠십만 원. 제품 이 번, 제품 이 번 삼십만 원. 뭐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정리를 하게 되면 품목에 제품 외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죠? 제품 외로 품목이 여러 가지 있을 때 복수 거래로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 데이터 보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과거 데이터 보기는 자, 지금 선택된 주식회사 미란실업과 관련되는 모든 거래 내용을 일괄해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 의미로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교재 백십육 페이지에 에프 팔 과거 데이터 보기는 이미 입력된 자료 중에 동일 거래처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 기능은 이제 초보자가 활용하면 세금계산서 등의 자료를 분, 분개할 때 과거 분개 내용을 확인해서 손쉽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처별 이력 데이터 보기 및 선택에서, 어, 에프 사 당기분 조회, 에프 사 정기분 조회를 통해서, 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에프 사 정기분 조회라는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작년도에 에, 에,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리 사례에서는 작년도 정보가 없다 보니까 자료가 안 보입니다. 근데 다시 에프 사 정, 뭡니까? 에프 사를 다시 누르게 되면 당기분에 대한 어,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요렇게 분개가 됐구나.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분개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에프 팔 적요 및 카드 매출은 커서가 하단에 있을 때 툴바의 기능이 변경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커서가 상단 부분에 있을 때는 에프 팔 과거 데이터 보기가 되는데, 커서가 하단으로 내려가서 어, 뭡니까? 있게 되면 이 부분이 바뀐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다른, 다른 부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개 부분에서 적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분개에서 내용이 나오면 적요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적요 및 카드 매출이라고 하는 메뉴로 바뀌게 됩니다. 자, 적요를 변경해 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거래처 코드나 적요를 변경할 수 있는 어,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 부분에 있을 때는 에프 팔이 과거 데이터 보기로 되지만 우리 분개를 선택하신 후에 적요로 넘어가게 되면 적요 및 카드 매출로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적요, 거래처, 뭐 정규 정빈 거래 후에 카드로 결제한 경우에 기능키를 사용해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관련되는 데이터를 삭제한 후에 예를 들어서 삭제를 했다. 에프 오 번 삭제 기능을 통해서 삭제를 했습니다. 그 삭제한 데이터를 확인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씨에프 오 삭제한 데이터를 통해서, 어, 그러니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 삭제한 데이터를 선택해서 다시 휴지통을 비우거나 복구하거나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삭제한 데이터를 복구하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형태로, 어, 정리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설명드릴 부분이 조금 내용이 좀 많으실 수 있는데 에프 십일 번 간편 집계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에프 십일 번 간편 집계를 누르게 되면 에, 매출과 매입과 관련되는 우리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되는 내용을 간단하게 집계해서 내용을 보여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과 관련해서 일월달 매출 또는 분기별 매출로 해서 일월달 매출은 여덟 장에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세금이 백삼십만 원이고 카드 매출도 이렇게 두 건이 있었다. 매입과 관련되는 부분 중에 세금계산서 받은 거, 불공제 세금계산서, 계산서 등과 관련되는 게 내용이 있다라는 정보를 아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분기별로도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편 집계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자, 간편 집계에서 우리가 활용하기, 활용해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내용은 우리 간편 집계 옆에 보시면 역삼각표가 있죠. 역삼각표를 눌러보시면 여기에 이제 부가가치 브이에이티 유형별 집계, 어음책 등록, 예정 누락분 어, 관련되는 부분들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예정 누락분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정 누락분은 우리가 예정 신고 시에, 예정 신고 시에 에, 뭡니까? 매출 또는 매입세금 계산서를 계산서를 어, 신고 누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락하고, 누락하고 확정 신고 시에, 확정 신고 시에 제출하는 경우에 사용하는 어, 기능입니다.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부분이 우리 에, 내용에서 어, 간편 집계의 역삼각표에 예정 누락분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한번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매매출 전표에서 자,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일월 이십일일 날, 여기에 이십일일 날 과세 부분 제품이라고 하죠. 제품을 누락을 했습니다. 오십만 원만큼 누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누락을 했을 때, 누락을 했을 때 확정신고 때 제출을 해야 되겠죠. 그때 확정신고 때 제출하는 이 부분을 우리 간편 집계에서 역삼각표 눌러서 예정 누락분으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정신고 언제 하느냐? 이천십팔 년 어, 뭡니까? 사월 일일 날 개시하죠. 사월 일일 날 개시 연월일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이 예정 누락분은 매출분인데 누락이라고 표시가 되고 있죠. 누락이라고 표시가 되면서 예정 누락분으로 어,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정 누락분으로 표시가 된 부분은 우리 부가가치세 신고 시에 어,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조회를 하게 되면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사월에서 유월 달까지 조회를 하게 되면 예정 누락분에 대한 오십만 원이 에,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확인하실 수 있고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가서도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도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하게 되면 예정신고 누락분에 반영이 되고 있죠. 예정신고 누락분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기능이 확정신고 때 예정 때 누락된 부분을 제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예정 누락분은 예정 누락분에 대해서, 어, 유, 누락분에 대해서 확정신고 시에 신, 신고 시 제출하면 매출의 경우, 경우 신고 불성실 가산세, 신고 불성실 가산세와 어, 납부 불성실 가산세, 가산세가 적용이 됩니다. 매출의 경우에는 가산세가 적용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정신고 때 누락되지 않도록 정확하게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입력해서 부가세 신고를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게 예정신고 누락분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역삼각표 눌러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편 집계 쪽에서 계정조의 매입자 발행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매입자 발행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매입, 접니까? 그 원래 세금 계산서는 매출자가 발행을 해줘야 되는데, 매출자가 발행을 해야 되는데 매입자가 발행한 세금 계산서를 어, 적용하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해서 나오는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정세금계산서, 수정세금계산서 관련해서는 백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간편직, 어, 간편집계의 역삼각표의 수정세금계산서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할 경우에 수정사유 등을 입력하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수정세금계산서 보면 수정세금계산서 사유, 수정세금계산서다라고 하면 기재착오와 관련되는 부분, 당초 승인번호 뭐 관련되는 정보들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경우에 입력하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역삼각표를 눌러서 보시면 어, 등록 전 매입세액이 있습니다. 등록 전 매입세액을 누르, 눌러서 이제 그 우리 사업자 등록하기 전에 에, 내용을 등록하실 수도 있고요. 품목을 등록할 수도 있고 인감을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인감 등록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어, 세금 계산서를 입력을 해서 출력을 하실 때, 출력을 하실 때 이 자, 예를 들어서 어, 인쇄 버튼을 통해서 세금 계산서를 한번 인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인쇄를 하게 되면, 인쇄를 하게 되면 우리 그 보통은 세금 계산서 발행이 되게 되면 성명 옆에 도장이 날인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도장이 날인이 되는데 그 도장을 미리 등록해서 어, 편리하게 사용하는 기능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감 등록이라는 메뉴를 통해서 인, 저입니까, 도장에 대한 어, 파일을 등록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삼각표 눌러서 보시면 형광펜 토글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형광펜 토글을 달게 되면 자, <clears throat> 자, 형광펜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죠. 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에, 특이한 사항들이라든가 기억해야 될 부분들을 표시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가산세 입력 에스에프 팔 해서 가산세 입력, 가산세 적용 부분이 있습니다. 적용되는 부분이 있다면 적용 어, 여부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산세를 적용을 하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적용을 하게 되면 우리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자동으로 반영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가산세 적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고요. 또 역삼각표 눌러서 보시면 의제 재활용 어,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면세 관련해서 어, 뭡니까? 의제 재활용 어, 클릭을 해서 팝업 창을 띄워서 의제 매입세액 공제 관련되는 부분을 적용할 수 있는 기능도 숨겨져 있습니다. 또 역삼각형 눌러서 보면 외화 입력이라든가 업무용 차량 관련되는 부분 어, 기능들이 있습니다. 우리 실무에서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은 예정 누락이라든가 예정 누락과 관련되는 부분, 형광펜 토글이나 의제 재활용 관련되는 정도를 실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이 어, 씨에프 정기분 전표라고 해서 씨에프 팔 정기분 전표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전, 전년도 전표를 조회하는 기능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데이터에는 전년도 자료가 없어서 안 보입니다만은 전년도 자료를 어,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화면 중간에서 어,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하단 부분에 환경 설정을 통해서 어, 품목, 금액, 공급처 순서로 할 거냐 아니면 공급처, 품목, 금액 순서로 할 거냐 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부분으로 활용을 하시면 일반적으로 뭐 무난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 있어서 툴바에 있는 주요한 기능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